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방금 일어났고요. 오늘은 집에만 있을 거예요. 제가 집에 있을 때 어떻게 있는지, 뭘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안 해요. 편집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정말 별거 없는 일상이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자는 동안 뭐가 이렇게 많이 묻었어?
제가 원래 일어나면 한 10시쯤인데 어제는 너무 일찍 잤거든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동안 피로가 좀 누적이 됐는지 일찍 잤더니 오늘은 한 7시쯤에 깨가지고 하루가 굉장히 길 것 같네요. 어차피 편집해야 할 것도 있어서 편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침은 보통 잘 원래 안 먹어서 아침은 간단하게 패스하고 일단 작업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찌찌빠! 진짜 쫄면이랑 명란군만두 먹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날이 너무 더워서 얼굴에 열이 너무 올라요. 하, 진짜 환장하겠네. 이럴 때는 제가 그냥 붙여주는 패드가 있어요. 이거 코스알엑스 하이드로겔 베리 심플 팩. 유튜버 한별님이랑 콜라보해서 나온 일명 한별 패드죠. 그리고 집게가 없어져서 그냥 손으로 떼야겠다. 이게 쿨링감이 좋아가지고 붙여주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거 붙이고 선풍기 앞에 있으면 아주 세상 좋아요. 양볼에 찹찹 얹어주면은 좋아요. 도저히 안 되겠어. 너무 더워. 이렇게 다 붙였어요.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서 몰랐는데 오늘 밖에 엄청 덥나 봐요. 이렇게 긴급 재난 문자가 왔어요. 밖에 나가지 말라고. 밖에 안 나가지롱! 저는 소파에 누워서 에어컨을 쐬고 있습니다. 집에서 하루 종일 정말 누워만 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집 와이파이가 잘 안 터져가지고 영상 업로드가 안 되는 바람에 집 앞에 스타벅스를 <laughs> 갔다 왔어요. 스타벅스 갔다 오는 김에 랄라블라가 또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참새가 또 방앗간을 어떻게 지나칩니까? 또 들려서 그냥 많이는 안 사왔고 두 개만 샀어요. 릴리바이레드 무드 라이어 벨벳 틴트? 이게 4호 그윽한 홍시인 척. <laughs> 이게 왜 요새 브랜드들 이름을 왜 다 이렇게 짓는 거야? 에뛰드가 시초였죠? 에뛰드를 시작으로 페리페라도 그렇고 다들 이름을 특이하게 짓는 거에 맛이 들렸는지 왜 안 나와? 아무튼 요런 색이고요. 제가 지금 입술에 바른 건데 잘 안 보이겠죠? 요런 색입니다.
그리고 제가 립앤아이 리무버를 다 썼는데 뭔가 되게 신박한 게 있더라고요. 요런 게 메디힐 필로소프트 아이앤립 클렌징 듀오. 이게 패드인데 패드로 한 번에 면봉으로 세심하게 이렇게 써있는데 신기해서 사봤어요. 이게 패드랑 면봉이랑 같이 들어있는 건가 봐요. 내용물이 아예 이렇게 적셔져 있는. 그래서 잘 지워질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편할 것 같아서 사봤어요. 오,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면봉, 여기가 패드. 패드가 엄청나게 메마르지도 않고 엄청나게 엄청 축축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네요. 이렇게 면봉도 들어있어서 아이라인 같은 거 꼼꼼히 지우기 좋을 것 같아요. 메디힐 신박하게 아주 아이디어 잘 낸 것 같아요. 세정력만 좋고 이게 성분이 착하대요. 세정력만 좋으면 괜찮은데 갖고 여행 갈 때도 챙기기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무언가를 샀습니다. 저는 하루라도 뭘 안 사면 안 되나 봐요. 약간 낭비벽이 있어. 그리고 오늘이 중복이래요, 여러분. 그래서 계속 내적 갈등을 하고 있어요. 치킨을 시켜 먹을까 말까. 혼자서 삼계탕을 해 먹어본 적도 없고 해 먹어볼 생각도 없어요. <laughs> 요리를 굉장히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치킨을 시켜 먹을지 말지 굉장히 고민됩니다. 나름 다음 주에 그래도 팬미팅인데 다이어트를 해야 되잖아요? 아까 그래도 나름 고칼로리의 음식들을 먹었기 때문에 저녁은 좀 자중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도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부터 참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일단 저는 다시 잠옷으로 갈아입을게요. 여러분, 저는 치킨을 시켰어요. 결국 초복이랍시고 핑계대고 치킨을 시켰습니다. 역시 치킨은 교촌 허니콤보다. <laughs> 지금 오랜만에 TV 켰는데 음악방송이 나오길래 음악방송을 보면서 치킨을 먹으려고 하는데 간만에 음악방송 보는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 교촌 먹을 때는 이 레드소스 꼭 추가해 드세요. 유후. 나 근데 교촌 이 음료 너무 싫어.
저는 오밤중이 돼서야 샤워를 했습니다. 머리는 드라이기로 밤에는 좀 잘 안 말려요. 그냥 자연 건조를 해주는 편입니다. 하, 저 날씨 너무하다. 내일은 촬영하고 그냥 카페 가서 하루 종일 편집해야겠어요. 너무 더워서. 원래 내일 조카들하고, 제가 조카가 2명이 있거든요. 6살, 3살. 걔네랑 수영장에 가려고 그랬는데 이번 주 올라갈 영상을 못 찍어서 못 갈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다다다다 떨리지? 여러분, 저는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